안녕하세요. 저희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이가팔리에 위치한 저렴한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소흘 아이씨 십 분 거리, 이천이십삼 년 완공되는 고모 아이씨와도 오 분대 거리이며 대형차 진입 및 사십 피트 트레일러도 무리 없이 진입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이며 총 네 개의 건축물이 있으며 각 오십 평의 건물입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용 승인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건물이지만 교통의 요충지이기에 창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공장의 임대가격은 보증금 천만 원, 월 임대료 백만 원으로 건물의 노후화에 맞춘 임대가격으로 단순 창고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시는 대표님께 추천드립니다. 공장 내부입니다. 층고는 처마 기준하여 약 사 미터이며 공장의 폭은 내측 기준하여 약 구 미터, 길이는 약 십팔 미터로 오십 평입니다. 지금까지 포천 이가팔리 저렴한 창고 임대 매물 영상이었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니 연락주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공장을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